할머니 나이 17살에 시집을 왔더니 새색시를 데려다 놓고는 3일 만에 할아버지가 군대에 가버렸다. 남편 없는 시집살이를 3년이나 해온 할머니였다.
나를 이뻐해주고 그래 그래 참. 인간을 만들어서 17에 뭐 하나 아무것도 모르는 걸. 나는 우리 시어머니 좋아. 어른들은 다 좋아. 우리 신랑이 제일, <laughs> 우리 신랑이 제일 많이 그렇지. <laughs>
굽이굽이 산길을 돌아 만나게 되는 아담한 마을. 뚝지박골의 하루가 시작됐다. 이 마을 최고 형님인 김종철 할아버지도 아침마다 꼭 문안 인사를 드리는 주인공이 있다. 무뚝뚝하기로 소문난 경상도 할배가 아침부터 낯간지러운 애정 공세도 서슴지 않는다.
잘 먹지. 날 좋아하지? 그렇지, 음쟁이. 참 좋아하잖아, 그렇지?
정작 주인공은 무덤덤하건만 할아버지 얘기는 또 다르다.
친구도 되고, 날 사랑해 주잖아. 말을 뭐해, 그렇지.
소가 아버님을 사랑해줘요?
그렇지, 말을 뭐해, 그렇지. 내가 사랑하잖아. 얼마나 좋은 거 아잖아. 이거 아재. 보자, 보자, 보자. 입 맞춰 보자. 우리 맞지? 우리 맞아.
사실 소만큼 사랑스러운 것도 없다. 자식들 뒷바라지하며 평생을 함께한 친구이자 동반자인 셈이다.
음제, 음제. 저 할말고 따끔하고 좋지, 뭐. 내 말 잘 들지. <laughs>
또 저게 나 소모 사랑하고 나 좀 사랑해 주죠.
해줬잖아, 저래.
해주기는 카도.
<laughs> 저래 막 해줬.
할아버지가 소를 유난히 이뻐하지만 할머니 역시 누구보다 소를 귀하게 여긴다.
우리 무덤이 고마워. 항상 네 고마워. 고맙지. 우리 영감 살려줘서 고맙고 돈 벌어줘서 고맙고 밥 깔아줘서 고맙고 고마워.
영감님을 살린 소인데 자신보다 소를 더 이뻐하면 어떠랴 하는 게 할머니의 속마음이다.
영감님이 곧 죽게 되는 걸 이 소가 급히 집에 자꾸 달려오더라고. 그때는 풀량비라도 안 뜯어먹고 달려오. 그리고 소 따로 오기에는 영감이 아프단 말이야. 그래가 내가 약을 타서 먹였디만. 그리고 살았잖아. 살아서 이 소가 살렸지.
아,
내가 살린 거야. 이 소가 살렸.
그럼 영감님이 아픈지도 모르고 있었어요?
이 모르죠.
60평생을 살아왔어도 사랑이라는 말은 단 한 번도 듣지 못하고 살아온 할머니. 그래도 살아있는 내 영감이 최고라고 생각하고 오늘도 뒤를 따른다.
빨리 와. 빨리 저 물 또 줘보고 가야 돼.
비탈길에 들어서자 할아버지는 자꾸 할머니가 마음에 걸린다.
올라와봐. 내가 가져갈게.
고맙습니다. 우리 영감이라지. <laughs> 너는 내 좀 밀어줄게요. 더 술지요?
너무 밀지 마라. 너무 밀면 엎어져 버려.
하긴 사랑이 뭐 별건가. 이런 게 부부간의 정이고 사랑이지 싶다.
하고 뒤도. <laughs> 하고 뒤도.
몇 해 전 무릎 수술을 하고부터는 평생 다닌 이 길도 버겁기만 하다.
이게 더 힘이 들어 못 댕긴다.
밭에 가려면 높던 낮던 비탈길이다. 젊어서는 순식간에 오가던 길인데 이제는 몇 갑절 시간이 더 걸린다.
이제 뚝지박골 빈달밭 하도 뚝이 많아서 그래 이제 뚝지박골이라고 이름하죠.
지지리도 가난했던 시절, 가난한 살림에 돈이 생길 때마다 조금씩 마련한 땅. 그래서 할머니네 밭은 산비탈 여기저기에 조각이 나 있다. 덕분에 아무리 시절이 좋아졌어도 여태 기계 한 번 사람 한 번 쓰지 못했다. 모든 것을 부부가 직접 손으로 심고 또 손으로 베야 하는 밭인 것이다.
빌대포가 깨갈라고, 깨숨을라고.
할머니 나이 17살에 시집을 왔더니 새색시를 데려다 놓고는 3일 만에 할아버지가 군대에 가버렸다. 남편 없는 시집살이를 3년이나 해온 할머니였다.
나를 이뻐해주고 그래 그래 참 인간을 만들어서 17에 뭐 하나 아무것도 모르는 걸. 나는 우리 시어머니 좋아. 어른들은 다 좋아. 우리 신랑이 제일 <laughs> 우리 신랑이 제일 많이 그렇지. <laughs>
이거 뭐 찍어놨지 뭐. 맞아, 아무 데가 찾을 수 없지 뭐. 대한민국 다 돌다니 내가 찾기 제일 수 없다.
아내 앞에서 큰 소리를 쳐보지만 할머니의 평가가 야박한 데엔 이유가 있다.
나 신데
오늘은 비닐 작업을 끝내야 하는데 영감님의 병이 또 도졌다.
아이고 영감요. 고시직 해놓고 쉬니까
허리 아프면 뭐해?
참네.
한번 소리를 한 잔 갖다 하고 먹고 쉬가지고 하자.
농사도 다 때가 있는데 할아버지는 갈수록 여유만만이다.
왜? 받쳐라. 피 같은 술을 그래서 내 빼려고 해서.
피 같은
에, 또 온다. 또.
할머니가 보기엔 할아버지가 새참으로 술을 찾는 게 아니라 술을 먹기 위해 밭에 나오는 것 같다.
나 술이 낙이래. 한마디도 귀에 굴지도 뭐고 술이 낙이래.
영감 술이 그크래 줘서.
맛있어, 술이 좋아.
그 할머니보다 나아요?
이라도 한 마디 더 나왔지. 한 마디 더 나왔지.
기가 찬다, 기가 차. 그 억지로 극하는 거야, 억지로.
오, 아, 맛있다.
하, 소리가 술래 술 잡수면 막 소리가, 그 소리가 참 듣기 좋았어. 그래서
그래, 한 잔 먹으면 가서 나오는 거지.
얼마나 목이 말라시겠죠. 그런 하 소리가 나올로 싶어서. 그래가 사무술을 해드렸다고.
막걸리 한 잔이면 모든 게 넉넉해지는 남편.
그냥 주세요.
그 모습이 또 싫지가 않았다.
이벌레.
<laughs> 최고지. 자식이 저리 나가 이시 내가 죽으면 안아, 안매를 아프면 안아. 근데 영감이 저때 있어 있잖아. 저때 있어 있겠네. 그래도 아이고 아야 아야 그만 막 곧 죽는 것 같아. 그만 막 지날 때는. 그 일라 어디 아프 뭐 그것도 만지도 안 하고 그래도 그 영감 울림이 있더라고. <laughs> 그거 아깝다.
먹자는 거.
빨리 하나씩 삐껴시면 다 좋고 옛날에 배고파 살아가지고.
사남매나 되는 자식들도 장성했으니 이제 막걸리 실컷 마시는 것쯤 흉이 되지 않을 거라는 게 할머니의 생각이다.
아, 뭐 다 아프지 뭐.
그거 또 <laughs> 아, 그거 잡수지 말해.
아, 술 먹 기분 좋다.
조금만 노래 한 곡 해봐요.
노래 뭔 노래죠? 노세 젊음한 노래 늙고 병들면 못 노나니 인생은 일장 춘몸이 아니 놀지는 못하리로다.
사실 막걸리가 아니었으면 오늘날 할아버지의 이 구수한 타령 소리도 못 들을 뻔했다.
잘하시네. <laughs> 경기 거다 둘러 또 경기도 떨어져 버렸지 뭐.
경주도 하고 그랬지 뭐.
이 사람은 그 밑에 들어앉아 있고. 장사 지내려고 준비까지 다 해놔서 그 응급실로 장사
응급실에라
지내는데 글로로 이제 해놓고 갔어 내가.
죽었다고
10년 전 경운기 사고로 사경을 헤매다 살아난 할아버지. 병원에서도 포기한 목숨이었다. 그때 할머니가 남편을 위해 한 일이 꽃술을 담는 것이었다. 석 달 후 간신히 의식이 돌아온 할아버지는 한사코 퇴원을 고집했다.
코수 빼보고 이제 이 사람 그거 막 다 닝기라고 띄부면 이 사람은 고막 간다는 게래. 가도 돌에 어서 있게는 뛰다고 그랬거든. 그 질로나 그 후로나 막걸리는 그걸 좋아하시겠네.
오랜 병원 생활로 넘기기 편한 막걸리가 밥을 대신하는 날이 많았다.
막걸리가 참 사람 살렸어 이 영감.
막걸리 먹고 사람 봐야 돼.
지금까지도 막걸리 없으면 이 사람 안 돼.
막걸리가 할아버지를 살렸다지만 문제는 취한다는 것. 농번기 할머니 마음은 급한데 하루에는 짧기만 하다.
며칠 후 오전 일을 혼자서 마치고 온 할머니.
아이고, 뒤다. 좀 앉아, 씨. 영감 만나 이 잡숫기 좋다고 여기다 갖다 놓고 이리 잡수면 돼. 돈 넣은 거 속사 나도 먹으래야지. <laughs> 영감님 술 나도 먹으래야 되지 뭐. 영감님은 잡숫고 일도 하는 거 뭐.
나중에 뭐라 하면 어떻게 해요?
뭐라 뭐 나는 일 안 해니까 그치 뭐. 이제 술도 없다. <laughs> 쪼개간다.
일 안 하는 남편에게는 술도 없다.
영감님 잡수는 이제 다 먹어버려. 영감 술 없다.
이것이 할머니의 생각이다.
술 취해보면 술 안 하고. 뭐 기분 나쁘다고 하고 뭐 짜자한 일을 뭐 내가 막 해야 돼.
일하라고 만들고 사다 준 술 때문에 할머니 일만 늘어나 버린 셈이다.
영감님 돼요?
집에서 쉬고 있던 할아버지가 대뜸 술부터 찾는다.
혼자 가져와. 이제
술 잡수던 내 다 먹으래 니게.
뭘 어디서 못 먹지 뭐.
이제 술 없다.
지금 따버리고.
아주 장다지 일 있다.
진짜 그가 밥도 안 먹어 일 안 먹게. 밥 먹으면 일해야 돼.
술이 없자 고심 끝에 찾아낸 건 자식들이 사다 준 와인. 그런데 따는 게 문제다.
따보면 내가 뭐 볼모에 이제 다
평생 당신 평생 해봐야 그거 따내는 거.
나한테 다 따가 이제.
야, 이거.
안 되면 이제 내일 꼽아보면 이제.
에이, 그 이제 또 빠져가지고 이제 따라.
분명 어딘가 따는 것이 있을 텐데 저리도 술이 좋을까? 화가 난 할머니는 모른 채 한다.
영감 나는 못 말렸어. 일평생 살아도 영감 하는 일 못 말려. 나는 따라줬지만은. 참 답답다, 영감.
힘들어 뭐 할 때 참말. 자제 간다.
결국 포기하고 마는데 못내 술이 아쉬운 할아버지다.
사람한테 밥이 보배지.
결국 오늘 점심 밥상엔 오랜만에 막걸리 대신 밥이 올랐다.
맞아. 뭐, 다음에 밥.
잠시 후
우리 일 좀 하러 가요.
나 잡으래. 아이고 몰라 나 잡은데. 한번 술 가져온다. 술 가져오면 한 잔 먹고 일어서 일하러 간다.
그게 뭐를 하든 동 준비를 당신 잡술 걸 해야 되잖아.
오늘 해가지고 못 먹잖아. 사가지고 와.
오늘 뭐 모레 잡숴야 되지.
예. 술 한 잔 주면 일하러 가고. 술 안 주면 일하러 간다.
결국 술 없이는 밭일도 하지 않겠다며 할머니를 향해 파업을 선언한 할아버지.
이렇게 할머니와 할아버지의 팽팽한 기싸움이 시작됐다.
옛날부터 술이 없이 안 해.
진짜요?
예. 그리 내 해골 바같이 다 썩어 빠졌다.